새벽 예배를 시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팔십팔 장 찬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팔십팔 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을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좋은 친구라. 주는 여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에게 교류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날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이에 비 것이 없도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는 하나님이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모든 백성이 앗수르 왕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의 공신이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나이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에게 세우신 이방 왕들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의로 관할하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네, 또 반갑습니다. 네, 또 삼 일 또 이렇게 못 봤다고 참 보고 싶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새벽 예배 항상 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안 반갑대요. 늘 보는데 뭘 반갑냐고. 네, 또 그렇게 또. <laughs> 아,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 느헤미야 말씀을 계속해서 보게 되죠. 아, 느헤미야의 이야기에 성벽 재건의 이야기는 굉장히 중요한 스토리로 남겨져 있지만 그 이후에 육 장 이후에서부터 보게 되면 느헤미야는 진정한 안전이 어디에 있느냐? 진정한 평화가 어디에서 오는가? 성전도 아니고 성벽도 아니고 정말 주님과의 관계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고 먼저는 예배를 회복해야 된다. 결국 그 예배 회복의 가장 중요한 출발선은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다 같이 모여서 말씀을 읽기 시작했고 말씀을 통해서 근본적인 문제가 성벽도 아니요 성전도 아닌 우리 마음의 성전이 무너졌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다시 엎드려 회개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그런 고백이 나올 때에 삼십이 절부터 오늘 주신 말씀 안에는 삼십삼 절이 중요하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는 주는 잘못이 없습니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지금의 이 처한 현실은 우리 탓이다라고 얘기를 고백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많은 은혜와 또 기다림과 용서 속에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기다리셨는가. 하지만 결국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또한 우리를 결국엔 징계하시는, 심판하시는 이유는 끝까지 불순종하고 끝까지 이 풍요로운 이런 삶의 자리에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않았던, 눈을 돌려 우상을 숭배했던 자기 조상들에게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주님의 일을 이제까지 올바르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기들은 하나님께 원망할 것도 없고 그저 주님 앞에 긍휼을, 긍휼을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는 것밖에는 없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들이 느헤미야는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구체적으로 잘못했는지를 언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지금 처한 아픔과 고난을 주님께서 돌아봐 주시는데 이 일은 절대 주님이 잘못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선택을 하며 살았습니다. 그 고백을 하는 가운데에 회개를 굉장히 구체적으로 하게 되고 회개의 범위를 자기 자신의 삶의 자리뿐만 아니라 이제까지 그 가문과 그 민족에 쌓여졌던 조상들의 죄까지도 낱낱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아, 회개의 은혜가 바로 이런 것이구나. 우리가 이 자리를 통해 오늘도 우리가 묶여져 있고 또 우리 삶의 처지도 답답하게 닫혀진 것들이 있을 때에 우리가 가져야 될 우리들의 모습이 무엇인가?
돈 문제는 직장을 통해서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돈을 벌면 되는 거죠. 돈의 문제는 돈을 벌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그래서 돈이 안 벌린다고 그러죠. 맞습니다. 그러면 돈이 안 벌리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나의 게으름인지 나의 어떠한 나태함인지 여러 가지 고민될 수 있겠지만 우리 믿는 자에게서는 영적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게 돌아보아야 될 문제도 있다는 겁니다. 로마서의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늘 얘기합니다. 육이 풀려야 영이 산다고 그랬습니다. 영이 살면 육이 산다고 그랬습니다. 절대 영이 죽어 있는데 육이 산다? 그건 산 것이 아니라는 거죠. 결국 나무가 뿌리가 뽑혔을 때는 당장 산 것 같습니다. 푸르고 푸르죠. 우리가 여기 나무, 나무들도 이렇게 보고 화분에 있는 꽃들도 보지만 정작 엄연히 얘기하면 죽어가고 있는 거죠. 이미 땅에서 땅, 땅에서 그 뿌리가 뽑히는 순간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당장에 꽃이 피어 있고 당장에 잎이 푸르다고 해서 사냐 살아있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영적인 삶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예배의 즐거움, 예배의 감격, 예배의 헌신, 이러한 기쁨들을 다 잃어버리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러면 그것이 목사님의 설교가 잘못돼서 그러냐, 교회가 잘못돼서 그러느냐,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깨달은 것 중에 하나는 어, 수요 예배 때도 어저께 말씀드렸지만 조혜련 집사님이 예전에 연예인 그 예능에 나와서 어머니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얼마나 무서웠던 어머니였고 그 불교에 굉장한 신심을 가지고 있던 어머님이셨고, 근데 그분이 지금 딸의 딸과 함께 성교, 성서마당 같은 성경 공부하는 자리에 나와서 자기 딸을 통해서 복음을 듣거든요. 말씀을 듣는 거. 여러분도 아마 많이 유튜브를 통해서 봤을 겁니다. 근데 그분이 제 기억에 수년 전부터 시작을 했는데 처음 방송했을 때의 모습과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복음을 듣고 복음을 들으면서 그분에게 눈물이 안 나온 적이 없어요. 그때 그분의 마지막 고백이 뭡니까? 어떻게 말씀을 듣는데 눈물이 안 날 수 있느냐, 이런 고백을 하죠. 말씀을 듣는데 어떻게 눈물이 안 나느냐. 저는 거기에 우리의 마음이 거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얼마큼 목사님 설교를 재미있게 또 내가 필요한 것을 얼마큼 지식적으로 잘 전달해 주느냐, 거기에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열매는 밭에 있다고 했습니다. 밭은 마음에 있다고 했습니다. 배움이 짧고 어눌한 말을 가진 목사님이어도 그 교회에, 우리 한국 교회 특징은요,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오늘 우리처럼 새벽 예배를 지키는, 평생을 수십 년을 교회를 지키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요. 설교를 잘하고 성품도 좋고 뭔가 뛰어난 능력을 가지신 목사님이 담임하는 교회에도 새벽을 지키고 한결같이 예배하는 권사님, 집사님들이 계시는 것처럼, 또한 반대로 말도 어눌하고 한 말 또 하고 어떻게 보면은 무슨 말 했는지도 산으로 가는 그런 목사님 계시는 교회에도요, 새벽에 문 열고 항상 한결같이 기도하고 예배하는 권사님, 집사님들이 지금 우리가 봤을 때에 저 상가교회에는 그런 성도가 있을까 했지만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뭐 가깝게 신채신 집사님 우리 보면 어느 날 목사님이 그랬대요. 지난 오 년 동안 금요일 기도회 수요예배 안 드리셨다가 우리도 이제 이렇게 금요 기도회 드리자. 그 말 한마디 했더니 몇 명 보일까요? 한 명, 두 명도 안. 그런데 그 말을 들었던 한 사람, 그렇지, 우리 목사님 말씀 전하는데 가서 기도해야지. 그래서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생각해보면 오늘 우리가 말씀에 반응하는 성도들이 누구냐. 우리가 결국 느헤미야는 이걸 안 거예요. 진정한 우리 인생의 풀림과 우리 인생의 안전이 어디서 오는가? 하나님께 있다. 진짜 승부를 봐야 될 곳이 어디냐? 은행 대출 담당이 아니고요. 그 고객도 아니고요. 진짜 우리가 승부를 봐야 될 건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이것을 느헤미야는 알았고 이것을 새겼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마지막 절에 삼십팔 절에 이것을 인봉했다라고 하죠. 한마디로 하나님과의 그 언약의 갱신을 다시 새롭게 본인들이 하나님 앞에 다짐한 결의를 각서 쓰고 거기다 도장을 찍은 거예요. 인봉은 뭡니까? 마음대로 뜯지를 못하는 거예요. 마음대로 자기가 해약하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이런 다짐, 승부는 하나님께 하자. 늘 말씀을 드리지만 울어도 자기 아버지한테 울어야 돼요. 그래야 해결이 됩니다. 오늘 방 새벽 예배 방송에도 또 듣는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붙들고 혹시 불안하고 걱정되고 근심이 있는 삶의 문제 앞에서 은행 대출 직원을 찾아가야 됩니까? 또 중요한 계약을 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그 고객을 만나야 됩니까? 또한 의사로부터 어떠한 검사를 결과를 들어야 되는 자리에 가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게 뭘까요? 먼저는 하나님께 엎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선입니다. 진정한 인생의 풀어짐은 성전도 성벽 재건도 아닌 하나님께 있음을 알았던 느헤미야, 우리가 이것을 우리도 깨닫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인생의 안전이 어디서 오고 평안이 어디서 오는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오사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회개가 일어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다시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으로 우리 안에 진정한 평안이, 우리 안에 진정한 안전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고백하고 누릴 수 있는 우리 신남교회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엎드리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 속에 주님의 응답과 가장 선한 결과들이 있기를 원하오니 먼저는 우리의 영이 살아 육이 또한 살게 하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귀한 예물로 나아갑니다. 조영수 권사님 새벽 예배를, 새벽 예배 자리 늘 지키며 엎드리는 딸입니다. 우리 권사님을 통해서도 주의 나라가 세워지고 확장되어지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권사님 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명훈 정은수 목회자 가정 올려드립니다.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예배하는 매일의 삶 살아내게 하옵소서. 이시원 전도사 오늘도 악한 자 악한 일 만나지 않도록 주님 저희들의 발걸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이신의 전도사 주님을 의식하고 의지하며 절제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귀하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말씀과 기도와 찬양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놀라운 능력과 교제하심이 오늘도 엎드려 예배하는 당신의 자녀들, 특별히 늘 새벽을 지키며 영적 거인으로서 아버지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 박철근 권사님, 조영숙 권사님, 그리고 새 전도사들과 우리 정훈 사모와 일부주간종, 그리고 새벽 예배에 방송으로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 그 삶의 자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 돌아갑니다. 주여.